야호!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그아. 아, 가을 아침입니다. 약간 쌀쌀한 기운이 느껴지고, 막 활동하면 덥고, 가만히 있으면 시원한 전형적인 가을 아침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근데 살짝 흐리다. 구름이 좀 많습니다. 주말에, 금요일인가 저번 주 금요일날 이제 약간 태풍 같은 게 와서 비바람이 좀 불어서 그런지 해변 모양이 좀, 해변의 돌 모양이 엄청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. 좋네요. 자, 왔으니까 일단 제 인생 최고의 취미 활동이 비치코밍, 바다에서 쓰레기 줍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무슨 안약통 같네. 스티로폼 있고, 이것도 하나 주워볼까? 이 스티로폼 있고, 요거까지 줍겠습니다. 요거. 요거 뭡니까? 라면 봉지. <laughs> 누가 라면을 맛있게 먹고, 라면 봉지는 어딘가 막 떠밀려 간 것 같습니다. 바람 불어서 날라온 거지 않나 싶습니다. 알 수는 없죠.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냥 제가 취미 활동으로 여기서 제가 쓰레기를 주웠다는 게 중요합니다. <laughs> 그런 것까지 일일이 신경 쓰면서 살 만큼 저희 인생이 뭐 한가하거나 호락하지 않지 않습니까? 다들 빡빡한데 일일이 너무 사소한 것까지 신경 쓰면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 쓰레기 뭐 그렇게 많지 않고 뭐 적당하고, 저기 또 공공근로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쓰레기 또 많이 주워놨습니다. 아, 좋군요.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주말에 이제 통영에서 어부장터 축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축제 첫날에 비가 와서 약간 좀, 서운하지 않았나. 축제는 끝났는데, 다음에 또 그런 기회가 있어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좋다. 오늘 파도 소리도 좋고. 그리고 또 예전에 제가 이제 숙소를 잠깐 운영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때 이제 좀 오랫동안 이제 숙박했던 손님이 놀러와서 <laughs> 얘기도 하고 같이 저녁도 먹고 그랬는데 재밌었습니다. 근데 뭐 꼭 그런 걸 뭐 제가 즐기는 건 아닌데 가끔 그럴 때가 있습니다. 가끔, 아주 가끔. 원래 손님들하고 대화 안 하는데 <laughs> 제가 장사하면서 철칙이거든요. 손님들하고 대화하지 말자. <laughs> 쓸데없는 말 하기 싫어서. <laughs> 아, 날씨는 좀 흐리지만 이 정도면 아주 뭐 가을의 날씨를 느낄 수 있어서 좋고, 아, 갑자기 현기증이 일어나네. 오늘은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준비해 놓은 것들이 있어서 그걸 진행하면 될 것 같아서 약간 한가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루 종일 빡빡하게 굴진 않지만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부터는 벽화 작업을 좀 시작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나머지는 다 외주로 줘서 그분들이 알아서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기다려주면 되는데, 벽화는 이제 벽화도 외주를 주긴 했는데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아시는 분한테 부탁해서 그분이랑 저랑 이제 같이 벽화를 그려야 할 것 같습니다. 혼자서 하기는 너무 힘들고 벽이 또 여러 군데라서 좀 도와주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공모 진행은 뭐 이렇게 어찌어찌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잘하고 있는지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그냥 제가 계획했던 대로 그냥 완료할 수 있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뭐 좀 기간이 넉넉하고 제 혼자서 하는 일이었으면 이걸 좀 잘하고 완벽하게 최대한 좀 완성도 있게 하려고 했을 텐데, 그건 불가능한 것 같아서 기간이 있어서 기간 안에 끝내는 걸 목적으로 해서 목표를 바꿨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제약적인 게 많아서 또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그냥 하고 이 계획서대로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. 근데 뭐 대부분 다 외주를 줘서 제가 하는 거는 뭐 그냥 청소하고 가게 꾸미고 뭐 아주 간단한 일들만 하고, 뭐 벽화 같은 건 제가 좀 도와주고, 혼자 하기 힘드니까 그 정도입니다. 좋습니다. 아, 오늘 약간 운치 있네. 하늘도 약간 흐리고, 저는 사실 이런 날씨를 좋아합니다. 약간 비가 조금 오는 날, 이런 흐린 날, 운치 있게 다 걸어 다니면서 구경하고 딱 걷기 좋은 날 아닙니까? 이런 날. 햇빛 없이.
걸으면서 느긋하게 산책을 즐길 수 있는. 올 가을에는 제가 섬에 가서 치킨을 좀 먹고 싶었는데 막걸리랑 못 갈 것 같습니다. 12월에 좀 가볼까 생각 중인데 그땐 추워서 좀 그런데 일단 한번 상황을 보고 갈 수 있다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중요한 건 이번에 선정된 공모를 잘 마무리하자. 제가 아무리 할랭이지만 할 일은 해야죠. <laughs> 인생 맨날 세월을 보내면서 살지만 그래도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. 딱 그거죠. 최대한 빨리 이 일을 끝내고 쉬자. <laughs> 제 목표입니다. 무슨 일을 할 때. <laughs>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여기 보세요. 아니, 오늘 저번 주랑 완전 자갈 모양이 엄청 많이 달랐어요. 이 끝까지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. 주말에 금요일인가 토요일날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었거든요. 비도 오고. 그리고 이쪽 편에도 엄청 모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원래 저기 요 자갈이 한 5m쯤 이렇게 있었는데 쭉 올라와 있어서 얘를 덮어버렸습니다. 오, 나이스. 오늘은 좀 쓰레기 중에 뭐 괜찮은 걸 좀 몇 개 주워가서 제가 이제 공모 때 새로운 체험을 준비할 건데 해양 쓰레기를 이용한 체험 활동이 있거든요. 거기에 어울리는 게 있으면 몇 개 주워가서 채색해 놓겠습니다. 이거 괜찮다. 이거 어떻습니까? 이거. 딱, 요거 해양 쓰레기 요걸 딱 주워가서, 그죠? 요 흰색으로 이제 페인트 칠한 다음에 이제 체험하시는 분이 여기에다가 막 채색을 하는 거죠. 채색을 해서 자신만의 굿즈를 만드는 거죠. 뭐 채색해서 뭐 이름 같은 거 써놓고 써서 뭐 벽에 붙인다든지 아니면 모빌로 이렇게 걸어놓으면 예쁘겠다. 이거 괜찮네. 이거 주워 가야겠다. Nice, nice, nice. 따로 챙겨놔. <laughs> 괜찮죠? 흰칠 딱 해서 자기가 이제 예쁘게 꾸미는 거죠. 색상, 색칠해서. 그래서 어디 놔두면 좋겠다. 방이나 뭐 거실 같은데, 장식용으로. 모빌로 만들어서 걸어 놓으면 좋겠다. 뭐, 실로 묶으면 될 거 아닙니까? 나이스, 나이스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쓰레기도 뭐 적당히 떠밀려와 있고, 뭐, 정처 없는 저 쓰레기들도 있고, 아주 좋네요. 저렇게 떠다니는 쓰레기들 보고 있으면은 제가 기분 좋지 않습니까? <laughs> 마치, 정처없이 떠다니는 제 마음처럼, 와, 이거 뭐고? 제 마음을 보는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 이거 뭡니까, 이거? 이거 망치 아닙니까, 망치. 야, 나무 망치다.
야, 저 작업할 때 쓰는 나무 망치 같은데, 야, 저거 주워 가면 좋겠는데, <laughs> 조금만 더 가까이 오면 내가 주워 갈 수 있겠습니다. 좋아. 기다려 보겠어. 들어갈 수는 없고, 좀 더 가까이 오면 제가 집게로 살짝 건져내 보겠습니다. 오케이. 좋습니다. 저 왔으니까 오늘 좀 느긋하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촉박하게 처리할 일이 없습니다. 오늘 왔으니까 오랜만에 좀 느긋하게 취미 활동으로 쓰레기를 좀 줍고 오겠습니다. 저 망치를 유심히 살피겠습니다. <laughs> 짠, 자, 쓰레기는 제가 또 오늘 주울 만큼 주웠습니다. 저기 어떤 관광객 분이 오셔서 바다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. 약간 중년 부부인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자, 제가 망치를 건져왔습니다. 보십시오. <laughs> 약간 뭡니까, 이 나무 망치. 약간 토르급은 아니지만 드워프급은 아니지만 하여튼 누가 쓰는 장인의 그런 손길이 느껴지는 망치라고 말해도 되지 않을까. <laughs> 어쨌든 주워 가겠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요거는 갖고 가서 액자 같은 데 딱 만들어서 내가 그러나에 장식하거나 아니면 그러나에 어딘가에 딱 두고 장식용으로 놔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약간 뭔가, 야, 오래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망치라고 말하고 싶네요. 오늘도 산뜻하게 잘 주웠습니다. 오늘 좀 느긋하게 있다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뭔가 좀 주문하러 가야 되니까 이걸 좀 준비하러 가야겠습니다. 좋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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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제가 그래서 그거 이제 그림 그리고는 빼고 게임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? 뭐라도 하거든요, 게임하면. <laughs> 실제 인생에서는 별 도움이, 큰 도움까지는 안 되겠지만 게임 안에서는 엄청 생산적이고 좋습니다. 그리고 치매 예방에 좋다고 하니까 취미로 그죠? 하시면 좋지 않겠습니까? 제가 게임 한다고 해서 게임을 좋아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가게에 있거나 저 혼자 있을 때만 하는 거지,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는 게임 얘기를 아예 일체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할 필요가 없으니까. 같은 게임을 하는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아니면은 게임에 관심도 없는 사람들하고 게임 얘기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? 대신 이제 다행인 건 저는 TV를 잘 안 본다는 거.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좋아하는 건 이제 시청하는데 그냥 TV 시청은 안 합니다. <laughs> 여튼 아주 좋습니다. 날씨가 좋고 이제 햇빛이 조금씩 나는군요. 오후에 뭐 좀 하려고 했는데 일단 요거 요청한 게 있어서 그거부터 먼저 처리해야겠습니다. 요걸 빨리 진행시켜줘야 다른 일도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겠습니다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제 할 일은 다 했으니까 가서 제 볼일을 봐야겠습니다. 아까 그 내려오신 분이 좀 바다 구경도 하고 좀 앉아있다 가시지, 오시자마자 바로 가셨네. 3분도 안 되는 시간. <laughs> 제가 촬영을 요거 두 번째 촬영 시작할 때쯤 내려오셨는데 바로 올라가시네요. 뜨거워서 올라가셨나. 왔는데 좀 파도 소리도 좀 듣고 바다 햇살을 좀 즐기면 좋았을 텐데 일정이 빡빡하신가 봅니다. <laughs> 좋네요. 좋습니다. 저는 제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서 또 저의 볼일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야겠습니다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저 그만 돌아가겠습니다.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 야, 저 정처 없이 떠도는 조각들을 보니까 꼭 제 마음을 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처 없이 떠도는 제 마음 같습니다. 아주 좋네요. 평화롭습니다. <laughs>